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이번에 한미회담이 떠들썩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엄청 떠들썩했어요. 한미회담을 두고 좌파 언론이라든지 또 그 올드 미디어에서 크게 떠들어대면서 엄청나게 이재명을 띄우는데 바빴죠. 그런데 태산명동의 서일필이라고 나온 거는 쥐새끼 한 마리였습니다. 태산이 진동했지만 정말로 나온 거는 쥐새끼 한 마리였다 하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왜 이렇게 된 거냐? 그거는 기본적으로 말이죠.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미국이 생각하는 것이 다르기 때문인데요. 미국은 이재명을 불러서 이재명을 하여금 사인하게 만든다 라는 목적을 가지고 실무회담을 한 거고요. 우리 측에서는 이재명이 새롭게 대통령이 됐으니, 그리고 또 이재명의 정통성이 약하고 여러 가지 미국의 눈치를 볼 게 많으니 이번에 트럼프한테 가서 확실히 인증도장을 찍겠다는 생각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렇게 서로 목표가 달랐기 때문에 처음부터 화기애애한 그런 회담이 될 수는 없었죠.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화기애애하게 회담이 진행이 됐습니다. 의전부터가 역대급 참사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말이죠. 자, 일단 블레하우스에 묵지 못했는데요. 우리 측에서는 블레하우스에 묵지 못한 것을 거기가 공사 중이었기 때문이다라고 했는데 미국 측에서 공사 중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히 확인해 줬습니다. 지금 마가 그룹의 인사들이 무슨 얘기냐, 공사 미리 예전에 끝났다 하는 겁니다. 공사 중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방이 100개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방 하나를 얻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부랴부랴 뒤늦게 워싱턴 그 시내의 호텔로 갈 수밖에 없었고, 그 과정에서 그야말로 그 대통령실의 호떡집에 불이 났다라는 겁니다. 뿐만이 아니라 트럼프가 이재명과 회담을 앞두고 단 이런 반구도 이재명 이름을 거론하지 않았고, 그리고 한국과의 협상에 대해서 언론이나 내지는 트럼프의 또 트윗이나 뭐 또 트럼프의 SNS나 어디에도 한국과의 협상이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3시간 전에 그야말로 혁명, 숙청 이런 말이 등장한 겁니다. 이거는 말이죠. 거의 회담을 깨버릴까 하다가 그냥 만나나 보자라고 했다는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실제로 뒤에 비공개 회담을 했습니다만은 아무것도 나온 게 없습니다. 하다못해 공동선언문 하나 나오지 않았고요. 팩트시트, 공동 합의문 하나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인도나 일본이나 이탈리아나 EU나 이런 나라들은 공동선언 내지는 선언문 내지는 팩트 시트가 다 나왔거든요. 우리만 나오지 않은 겁니다. 그럼 우리만 왜 나오지 않았을까요? 그거는 간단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단 트럼프는 이재명이 어떤 사람인가를 면접을 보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을 만나보는 것으로 족한 겁니다. 그렇지 않아도 제니 박 기자가 25년에 지금 백악관 출입 베테랑 기자인데요. 그때 이미 그 전날이죠. 그러니까 8월 25일 전 8월 24일 골프를 치고 돌아오는 트럼프를 기습적으로 질문했다는 거죠. 내일 회담이 끝납니까? 그러니까 한미 정상회담을 내일 해서 결과를 도출합니까? 라고 물었더니 no no no, 끝나지 않을 거야. 트럼프는 처음부터 협상을 끝낼 생각이 없었습니다. 트럼프는 처음부터 이재명을 만나보기만 하고 그리고 관세 협상과 안보 협상 등 한미 간의 여러 과제를 앞으로도 계속해서 좀 끌고 가면서 미국이 얻을 수 있는 것을 최대한 얻겠다는 생각을 가진 겁니다. 여기에는 말이죠, 이재명의 약점, 위크 포인트에 대한 분석이 끝났다는 것을 말하죠. 따라서 이재명을 그렇게 상태로 몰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숙청, 혁명, 그리고 교회에 대한 급습, 그리고 미군 기지에 대한 공격을 언급한 겁니다. 미리. 그런 다음에 회담도 아니고 회견을 하는 그야말로 트럼프 1인 기자회견과 같은 상태로 이재명을 옆에 놔두고 이재명에 대해서 사실상 공격을 한 거죠. 자, 그럼으로써 이재명의 항복을 받아낸 겁니다. 또 이재명의 항복을 받아낸다는 의미로 만년필까지 트럼프가 가져가 버렸죠. 그러면서 메뉴판에다가, 오찬 메뉴판에다가 트럼프가 사인을 해서 그거를 이재명한테 줬는데 공동으로 사인을 하지 않고 트럼프 혼자만 사인을 했다는 것은 그만큼 이재명의 격을 낮춰버린 거죠. 자, 지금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트럼프는 이재명을 이번에 확실히 군기를 잡고 그걸 통해서 한국, 트럼프는 우리가 부자라고 생각하거든요. 돈 많은 나라 한국으로부터 최대한 돈을 뽑아내겠다는 생각을 한 겁니다. 근데 우리는 말이죠, 이재명이 무슨 실용 실용 하는 사람이니까 자기가 무슨 행정을 잘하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니까 이번에 자기가 협상을 잘해서 이러이러한 결과를 도출했다라고 프로파간다, 선전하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뭐에 매달렸냐? 하나라도 뭔가 성과를 내야 되니까 이재명이 매달렸던 것은 자동차 관세였습니다. 자동차 관세를 15%로 하기로 한 거 아닙니까? 저번에 큰 틀에서 구두 합의를 할 때 요거를 2.5%만 낮춰가지고 12.5%로 해달라고 한 겁니다. 12.5%로 해달라고 집요하게 요구를 한 겁니다. 그런데 트럼프가 끝까지 거부한 겁니다. 트럼프의 거부 이유는 다른 나라들과의 형평성입니다. 일본 같은 나라라든지 다른 나라는 15%로 했는데 우리만 특별히 특혜를 줄 수 없다는 겁니다. 그 형평성에 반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동차 관세를 12.5%로 픽스하는데 실패한 겁니다. 자, 반대로 말이죠. 미국에서 요구했던 것은 3,500억 달러의 펀드 투자 가운데 1,500달러는 마스가, 그러니까 미국에다가 배 만드는 공장을 짓고 우리가 기술 이전과 그리고 투자를 한다는 마수가로 1,500달러를 하고 나머지 2천억 달러 그 펀드 투자, 이거에 대해서 구체적인 투자 계획서를 요구한 겁니다. 그러니까 2천억 달러를 말로 하지 말고 어디에 어떻게 라는 것을 구체적으로 요구한 겁니다. 근데 이건 우리가 사실상 난색을 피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로 하나씩 요구했는데 서로 하나씩 난색을 피했다는 겁니다. 근데 실제로는 하나씩이 아닙니다. 자, 트럼프가 또 요구한 게 있습니다. 알래스카에다가 투자하라는 겁니다. 알래스카의 천연가스, 알래스카에 석유가 많거든요. 거기에 투자하라는 요구를 우리가 사실은 아직은 난색을 표한 겁니다. 거기다가 또 미국의 요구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미국의 군사 무기를 사가라는 겁니다. 그것도 물론 사올 수밖에 없지만 확실히 구체적으로 특정되지 않은 겁니다. 거기다가 지금 우리가 밝히고 있지 않으나 분명한 것은 소고기와 쌀 문제를 트럼프가 절대 양보하지 않을 겁니다. Completely open, 완전히 개방, 이걸 요구했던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그러자 우리가 지금 트럼프의 요구 중에서 아무래도 쌀, 소고기 같은 거 굉장히 얘들은 지금 아주 예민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지요. 자, 그러자 그것 때문에도 협상이 진전이 못 된 거죠. 그런 가운데 미국이 12.5%로 해달라는 우리의 요구를 들어줄 리가 없지요. 그러니까 하나도 이재명은 얻어내지를 못한 겁니다. 완전히 폭망한 겁니다. 외교 참사입니다. 그러는 가운데 우리는 자동차 관세를 25%씩 지금도 물고 있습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철강관세 50% 물고 있습니다. 알루미늄 관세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것들 전부 다 하나도 달라진 게 없습니다. 이러면서 우리 기업은 신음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한미 공동선언문이나 공동선언 또는 팩트 시트조차 나오지 않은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물론 이 외에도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아니면 한국에서의 교회 탄압과 그리고 미군 기지 압수수색에 대한 비공개 회담에서의 강력한 미국의 항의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는 가운데 이재명은 쩔쩔매다가 결국 사실상 쫓겨나다시피 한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결국 가장 중요한 때 트럼프는 배웅을 하지 않았죠. 그리고 그 저녁에 다시 SNS에 글을 올려가지고 만약에 미국의 빅테크 기업을 규제한다면 관세를 그냥 때려버리겠다. 빅테크 기업, 유튜브라든가 구글이라든가 이런 기업들이 있지 않습니까? 빅테크 기업, 이런 것들을 만약에 규제한다면 그 규제하는 나라들에 대해서는 가만두지 않겠다고 또 그날 저녁에 적었는데 사실은 그것이 우리를 겨냥한 것이라는 말도 나옵니다. 우리가 미국의 빅테크 기업을 규제하려고 뭐 망 사용료라든가 이걸 요구한다든가 뭐 등등등등 지금 유튜브에 대해서도 유튜브 검열을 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사실상에 이런 것들을 과연 미국이 그대로 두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트럼프는 이재명에 대해서 상당한 지금 이제 그런 어떤 경계 내지는 이재명을 의심하기 시작했다. 원래 의심하고 있었으나 이번 면접을 통해서 완전히 낙제점을 줬다라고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많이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강신업TV에 적극적으로 여러분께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댓글을 쓰기 어렵다면 자유진영의 승리를 염원하는 2번 이겨라 이겨라 222번으로 응원 주시기 바랍니다. 강신업TV에 대한 응원은 좋아요와 구독으로 주실 수 있습니다. 강신업TV입니다.